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늘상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 드리려고, 인생의 문제점을 해결해 드리려고 불철주야로 기도를 하고 노력을 해서 해결해 드리려고 하는 인생 고민 해결사 솔루션 여러분의 백두작두장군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던 상충살, 원진살, 어떤 띠들끼리 원진살이 되는지 상충살이 되는지 도표로 설명드렸습니다. 이제는 상충살이 들은 사람, 원진살이 들은 사람, 그러면은 어떤 일이 일어날까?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 자세하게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상충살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잠시 말씀드렸지만은 상충살이라는 것은 한문으로 적으면 이렇게 됩니다. 서로 상자 부딪힐 충 죽일 살자, 서로가 부딪혀서 죽는다는 그런 원색적인 원론적인 뜻이고 표현입니다. 해서 상충살이 들었거나 서로 남녀지간, 부부지간, 그리고 회사 직원들, 동료 여러 부분에 해당이 되겠고, 또는 해 또는 달, 해라는 것은 올해 개띠입니다. 개띠하고 상충되는 띠가 지난 시간 말씀드렸지만은 용띠입니다. 그래서 용띠생들을 올해 상충이 들었기 때문에 뭐든지 깨집니다. 사반일이 깨지고 부부지간의 일이 이별수도 나타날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평소에 정말 착하게 잘 살아왔는데 인간으로 배신당하고 뒤통수 맞고 여러가지 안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해서 각종 띠들 상충살이 있는지, 옛날에 사주 단자를 보낸다 그랬죠. 사주 단자를 보낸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은 결혼할 남녀 사이에 상충살이 있는지 원진살이 있는지 서로가 이별살이 있는지 각종 살을 보기 위해서 사주 단자를 보내는 것입니다. 해서 이 상충살은 뭐든지 부딪히면 어떻게 됩니까? 깨지게 됩니다. 그래서 상충살이 있는 사람은 항상 낙상사고가 빈번하게 일어난다거나 교통사고가 빈번하게 일어나거나 사람과 자주 부딪히면서 싸운다거나 그렇게 해서 상충살이 일어나게 되면은 굉장히 본인한테 마이너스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뿐만 아니라 특히 상충살이 있으시게 된 분들은 굉장히 성격이 급한 분들이 많으시고 다른 사람의 말보다도 내 주장이 너무 강하게 표현을 하기 때문에 사회생활에서 인정을 받지 못하는 부분이 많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해서 이 상충살 여러 부분에 있어서 내한테 큰 걸림돌이 되고 내가 운이 좋게 들어왔는데도 이 상충살이 있게 되면은 이 상충이 그 돈을 깨트려 버립니다. 그 돈을 온전히 가져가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상충살, 특히 사주에 여러 가지 살이 많지만은 상충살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주저하지 마시고 이 상충살을 없애버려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내가 살아갈 수 있고, 또 재물이 있다 하더라도 부모한테 유산을 받던 어떤 사업을 해서 장사가 잘 되던 금전이 일시적으로 한시적으로 쌓이게 되다가도 나중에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면은 한꺼번에 쓸려 나가게 됩니다. 밑빠진 도끼 물 붓기식으로 금전이 들어오더라도 자주 나가게 되고, 그리고 사주 신기가 많으신 분들은 이 상충살 때문에 더욱더 힘이 떨어지게 되는 현상이 많이 나타납니다. 상충살 그냥 흘려보내지 마십시오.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 건데 여러분이 인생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 싶은 분들, 상충살 정확하게 모르시죠? 저한테 상충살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사주는 태어난 띠에서 물론 상충살을 볼 수 있지만은 사주는 그래서 사주입니다. 연, 월. 내가 태어난 연, 태어난 월, 태어난 일, 태어난 시에서 상충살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알 수도 있고, 내가 띠에서 상충살이 없더라도 월에서 일에서 시에서 상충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아시려면은 저한테 상담을 하셔가지고 이 방법을 찾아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해서 상충살이 사주에 있거나 또는 상충살하고 인연을 맺은 사람이 있을 때는 쉽게 얘기해서 재수가 없게 됩니다. 재수가 막히면 뭐든지 안 되잖아요. 힘이 들잖아요. 그래서 이 상충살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앞에서 설명드린 모든 그런 부분이 빈번하게 일어날 수 있으니까 이 상충살은 살풀이로 없애버려야만이 내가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특히 재물, 밑빠진 독에 물 붓기입니다. 그런 현상 무수히 많이 봐왔습니다. 그래서 내가 큰 부자가 되고 금전을 계속 쌓아 나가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 상충살 하루라도 빨리 없애버려야 됩니다. 이상으로 상충살에 들으신 분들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제가 간략하게나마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여러분의 인생 고민 해결사 솔루션 백두작두 장군입니다. 고맙습니다.